둘, 셋!
안녕하세요, 희나피아입니다.
이번 활동에서 특별히 좀 신경 쓰고 있는 점 있는 거랑 그다음에 다음 계획? 어쨌든 지금 싱글이니까 또 금방 계획이 있을 거 아니에요? 그런 것도 좀 설명해 주세요.
저희가 다음 계획은 이제 회사에서 얘기 중이고요. 아무래도 빨리 준비를 해서 더 좋은 모습으로 나오겠습니다.
그 새 회사 OSR 엔터테인먼트? 저것도 좀 설명해 주세요. 저기 뒤에 딱 있으니까.
그거 저희 몰라요.
죄송해요. 회사 어때요? 예, 잘 많고 <laughs> 괜찮아요. 회사 자랑도 좀 해주세요.
네, 일단 저희 OSR 엔터테인먼트의 장점은요. 저희 이제 OSR 엔터테인먼트는 이제 아티스트가 저희밖에 없어요. 그래가지고 저희한테 이렇게 되게 많이 신경을 엄청 많이 써줘요. 그다음에 막 신경도 많이 써주고 먹을 것도 많이 주면서 <laughs> 어쨌든 되게 되게 많이 신경 써줘요. 저희밖에 없기 때문에 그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
다이어트 요구 같은 게 없나요?
다이어트 없어요. 저희 살 안 쪄요. <laughs> 죄송해요.
이건 어디까지나 은우의 개인적인 의견이면 분명히 이게 자랑을 잘하세요. 저희는 이렇게 벽 좀 쳐주시고요.
아, 우리 쪄요.
우리 쪄요, 저희 쪄요.
연말이잖아요. 연말 목표나 뭐 내년의 목표 이런 거? 연말 계획이라든지.
일단 올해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저희가 올해 하반기에 이제 제 데뷔, 희나피아로 데뷔를 하게 되었는데 많은 분들이 올해가 가기 전에 저희가 다시 이렇게 등장했다는 거, 그리고 새로운 멤버 바다와 함께 굉장히 당차게 다시 데뷔를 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기회가 되면은 불러주시면 어디든 가고 싶고, 새해에는 저희 다음 앨범으로 좀 더 퀄리티 높은 곡과 그리고 더 멋있는 퍼포먼스로 돌아오고 싶습니다. 그리고 활동 많이 하고 싶어요. 팬분들도 많이 뵙고 무대도 많이 하고 그렇게 지내고 싶습니다. 지금까지 희나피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